연약한 자를 위로하시고 붙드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께서 허락하신 새로운 하루를 열며 주님 앞에 조용히 나아갑니다. 이 아침 제 마음에는 가까운 이들의 아픔이 깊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의 고통을 바라보면서도 온전히 함께하지 못한 미안함과 안타까움이 제 마음을 무겁게 합니다. 주님, 제가 사랑하는 이들의 아픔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그들의 마음과 삶을 주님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옵소서. 주님, 우리는 서로를 사랑하며 살아가지만 때로는 사랑하는 이들이 겪는 고통을 대신해 줄 수 없다는 사실 앞에서 무력함을 느끼곤 합니다. 제가 할 수 있는 말과 행동에는 한계가 있고 그들의 마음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의 한계를 아시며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하시는 분이시니 그들을 주님의 위로로 감싸주옵소서. 그들의 아픔 속에 주님의 평안이 깊이 스며들게 하소서. 주님, 어떤 아픔은 말로 표현할 수도 없고 어떤 고통은 시간이 지나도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한 상처들, 잊고 싶지만 자꾸 떠오르는 기억들, 몸의 고통과 마음의 무거움까지도 주님께서 다 아시나이다. 주님, 그들의 눈물과 한숨을 기억하시고 그들의 상한 마음을 어루만져 주옵소서. 인간의 위로로 채울 수 없는 그 빈 곳을 주님의 은혜로 채워주시옵소서. 힘겨운 시간을 지나고 있을지라도 주님의 손이 그들과 함께하며 앞이 보이지 않는 순간에도 주님께서 인도하고 계심을 느끼게 하소서. 주님, 제가 가까운 이들의 아픔을 외면하지 않게 하시고 진심으로 그들의 곁에 설 수 있는 마음을 주옵소서. 제 삶을 통해 주님의 사랑이 흘러가 그들의 위로가 되게 하시고 작은 말 한마디와 작은 배려 속에서도 그들이 주님의 사랑을 느끼게 하옵소서. 주님, 아픔은 우리를 약하게 하지만 동시에 서로를 더 진심으로 바라보게 하는 시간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이 시간을 통해 그들이 더 강해지고 더 깊은 위로와 회복을 경험하게 하소서. 주님의 은혜로 그들의 삶이 다시 세워지고 잃었던 평안이 회복되며 새로운 힘이 솟아나게 하옵소서. 주님, 제가 사랑하는 이들의 아픔을 이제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립니다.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은 주님께서 친히 이루어 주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그들의 삶을 다시 밝히 비춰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기도가 마음의 위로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서로의 기도를 따뜻하게 이어가요.